이제 이게 이제 제가 거사님 그 법문을 들으면서
예.
어떤 때는 이게 진짜 맞는 말일까? 이렇게 의문이 들 때가 있고, 이제 그런 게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 그런 거 같은데 이렇게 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어머, 이거 진짜 맞는 말이네.
예. 음, 음, 음,
내 경험을 비춰보면 이거 맞는 말이야.
음, 음,
예, 이제 그럴 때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내가 조금 안다 이런 생각이 있었나 봐요.
예,
이제 알아지니까요, 이렇게.
음,
이거 진짜 이거는, 그래서 이제 남편한테나 뭐 아는 척을 하는 거죠.
음, 예,
아유, 그런 거는 다 지나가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음, 예, 음,
아니면은, 그거는 당신 생각뿐이지 그 사람한테 확인되지 않은 거는 알 수가 없어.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제가 아는 거를 이제 아는 척을 해요.
예,
근데 이제 얼마 전에 그 시 작은 아버님하고 말다툼이 있었는데,
음, 음,
저도 모르는 그 엄청난 화가 폭발이 돼버린 거예요.
음, 예. 아, 갈대님한테서?
네, 저한테서요.
어, 어,
그 작은 아버님이니까 제가 이제 결혼한 지 30년이 넘었으니까는 쭉 봐왔을 거 아니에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그 쌓여있던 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만나질 못했기 때문에 이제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렇게 지나갔는데, 요번에 이제 어떤 계기가 돼서 이제 그게 이제 부딪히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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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많은 게 저한테 쌓여 있는지도 몰랐고, 이제 저도 그날 그냥 막 그냥 말이 그냥 막 나온 거예요.
음,
남편이 말려도 그냥 막 나와버린 거예요.
음, 예,
네, 그리고 나니까는 아우, 그러면 내가 그동안 <laughs> 이거는 맞는 말이야.
음,
어머, 이건 진짜네.
음, 음, 음? 갈대님, 갈대님 어디 가셨어? 어? 가만히 내 컴퓨터 갔나?
아니, 아니요. 잠깐 튕기셨다 다시 들어오셨어요.
내 컴퓨터가 잘못된 거 아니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어,
갈대님이 좀 튕기셨어. 다시 들어오셨네.
음. 아니, 이제 뭐 문제가 생기면, <laughs> 이거 내 컴퓨터에서 문제가 생겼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갈대님 들어오셨네. 갈대님. 어? 아니, 또, 갈대님.
예, 소리가 안 들리네요.
이제 들리는데, 어디,
이제 아니, 그 자리에 있었는데 가끔가다 이게 화면이 없어지더라고요.
어. 그럼 갈대님이 여기 화면에서 사라졌다가 다시 오셨어.
네. 저는 이제 거사님 얼굴이 보이는데 소리가 안 들렸어요.
예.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계속 원래 그 줌 화상 처음 시작할 때 그 화면으로 자꾸 바뀌어가지고 제 스마트폰이 문제가 있나 봐요.
자, 다시, 계속해서 말씀해 보세요. 이제 되니까.
네, 그렇게 이제 폭발이 돼가지고 그럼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거, 이런 게 뭔가 이런 생각이
음, 음, 음.
들었어요. <laughs>
예, 예.
그럼 내가 여태까지 이거 진짠데 이거는 진짜 내 경험으로 맞는 경험인데 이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 작은 아버지 앞에서 그렇게 내가 그 말이 다 화가 막 나가지고 그런 말들이 나왔다는 게
음, 음, 음,
아무튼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다는 게 그럼 다 잘못된 그냥 머리로만 알았던 건가? 응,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요?
그래서 그냥 그랬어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알아야 되는 건가? 이거는 내가 뭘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가? 이건 그럼 내가 알았다는 건 뭔가 이런.
음, 그래서 어땠습니까? 시 작은 아버지한테 뭐 어떻게 사과했어요? 아니면은 시 작은 아버지하고 어떻게, 뭐 어떻게 했어요?
아니 사과는 안 했고 이제 저기 저랑 이제 말다툼이 되니까는 남편이 이제 작은 아버지랑 이제 식당 가서 술 한잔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별로 시작은 아버지한테 그게 남는 마음이 없죠. 할 말을 다 했으니까.
어,
네, 그래서 이제 저기 끝나고 가실 때 그냥 인사만 했거든요.
예.
인사만 하고 이제 남편하고 이제 차 타고 오면서 그냥 작은 아버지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더니 남편도 깜짝 놀랬다는 거예요.
음, 음,
내가 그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고.
음, 어,
그래서 나는 왜 작은 아버지랑 왜 내가 똑같은 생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음,
뭐 작은 아버지랑 나랑 생각이 틀릴 수 있는데 왜 그 내 생각에 대해서 꼭 작은 아버지 말을 따라야 되냐 그랬더니 이제 남편은 그런 생각이라면은 부드럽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화를 냈느냐 이러더라고.
음, 음, 음. 예. 와, 그래도, 그래, 남편이 갈대님한테 뭐라고 그러지 않으신 모양이지?
나는 아니, 뭐라고 하면 또 싸우니까는 그냥 <laughs> 아무튼 이제 놀라고 뭐 말려도 소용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도 작은아버지한테 쌓여있는 게 있었나 보다고, 쌓여있는 것도 있었고 내가 모르는 것도 이제 있었다.
음, 음, 음.
이러고는 뭐 얘기 더 그렇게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갈대님을 뭐라고 그러지 않아요? 남편이?
예, 뭐라고 안 그러던데요.
잘했다고 그래요?
아, 잘했다 소리는 안 하죠.
<laughs> 뭐라고 그러지도 않고 잘했다고 그러지도 않고.
잘못했다고 하지. 아, 잘못했다고는 해요. 저기 어른인데 그렇게 하면 되겠느냐고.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 소리를 안 하고, 나는 이제 작은아버지 생각이 왜 꼭 작은아버지처럼 똑같이 생각을 해야 되냐.
음, 음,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주장하다 보니까는 그것도 제 똑같이 생각하지 않아야 된다는 게 이게 또 관념인가.
음, 예,
그 똑같이 생각 안 하잖아요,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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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봐요.
그래서
자, 좋아요. 그러면 결국에 갈대님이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은 거는 어떤 건가요?
제가 알고 있었던 게 뭔가. 아, 이거는 맞는 거야.
음,
이거는 내 경험이야. 이거 경험이 맞는데, 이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도 모르는 그런 게 부딪힐 때는 전혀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여태까지 공부도 하나도 안 한 사람처럼 다 나와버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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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게 뭐냐 이거죠.
예, 예, 예. 자, 우리의 경험이라는 것은 뭐예요? 경험이라는 것은 맨날 이야기하지만 경험이라는 것은, 자, 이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알아지는 내용이 경험이죠.
예, 예, 그렇죠.
알아지는 내용이 경험이죠. 그럼 이치를 아는 사람은 뭐가 경험이에요? 또 갈대님 목소리가 안 들린다.
예, 예, 예.
네.
들리세요?
예. 자, 봐요.
예, 예,
이치를 아는 사람은 지금 알아지는 내용은 생각이라고 하는 거고,
예,
근데 그 생각은 이쪽에서 일어나는 생각은 뭐 나라고 굳이 나눠서 이제 그러니까 시 작은 아버지와 갈대님을 나눠서 이야기하면은 생각이라는 것은 갈대님 쪽에서 일어나는 생각이죠.
예,
당연히 시 작은 아버지에서 일어나는 생각하고 갈대님에서 일어나는 생각은 다르죠.
예,
예. 자, 그러니까 갈대님의 그 이치를 아는 사람은 갈대님이 이치가 분명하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갈대님에게 알아지는 내용, 경험이라고 하는 그 내용은 갈대님의 생각이죠.
예,
그 다음에 시작은아버지의 말은 시작은아버지의 생각이죠.
예,
갈대님의 말도 갈대님의 생각이죠.
예,
그 다음에 그러면 갈대님의 생각은 지금 시작은아버지의 말에서 말이 있으니까 일어나긴 했는데 그 말이 그 내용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이 들리니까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생각의 내용이 결정이 됐죠.
예, 예,
시작은아버지도 갈대님의 어떤 말이라든가 갈대님의 어떤 모습이 보이면은 생각이 작용돼서 그 생각으로 알아지는 것이 시작은아버지의 경험이죠.
예, 예,
근데 시작은아버지의 그 생각은, 경험은 시작은아버지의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갈대님의 말이나 갈대님의 어떤 모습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시작은아버지에 대한 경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가령 경험했던 것이 내용적으로 다 경험됐던 걸 텐데 옛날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또 뭐 이러지 않았어요? 저러지 않았어요? 라는 것은 전부 다 그때 경험의 내용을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때 경험의 내용을 얘기를 한 거죠.
자, 그 경험의 내용은 갈대님의 생각이지 그 생각은 갈대님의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지 시아버지의 말이나 어떤 모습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내 과거의 경험이라는 것이 시아버지에 대한 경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근데 시아버지랑 연결된 경험 아닌가요?
아, 물론 그게 조건이 돼서 일어나기는 해도,
예.
시아버지가 내 생각대로 다라고 이렇게 규정할 수 있냐고요.
그렇죠. 내 생각대로는 아니죠.
예. 그런데 결국에는 갈대님이 그런 것은 결국에는 내 생각대로 다라고 이야기한 꼴과 다르지 않게 됐잖아요.
그렇죠. 내 생각대로 시작은 아버지가 말씀 안 하셨다 이거죠.
아니, 작은 아버지의 말씀이 됐든 행동이 됐든 그런 것은 결국에는 내 생각대로라고 하는 그런 꼴이 돼버리지 않느냐 이거예요.
예.
물론 작은아버지 또한 갈대님에 대해서 무슨 말이든 행동이든 이런 것은 다 작은아버지의 생각인데 갈대님이 그렇다라고 하는 뭐 그런 착각이었겠지요.
예.
뭐 그런 더 이치를 모르니까 더 그렇겠지요. 뭐 당연히 그렇다라고 생각됐겠지요. 그러면 둘 다 오해가 아니에요?
예, 그렇죠. 저도 그럼 오해를 한 거네요.
그렇잖아요. 그걸 갈대님 생각대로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작은아버지가?
아니시라고 하죠.
그러니까 봐요.
네.
그러니까 서로 오해잖아요. 둘 다 오해잖아.
그러면은 거사님 그 순간에
예.
이제 그런 문제가 닥쳤을 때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하잖아요. 일어나고 난 뒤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뭐예요?
예. 예. 자, 안 일어났으면은 하면은 이제 시아버지니까, 어른이니까, 이제 남편분 말대로 어른이니까 내가 참아야지. 응?
예, 예,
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쌓여가겠지요?
예,
응?
예.
그럼 갈대님이 또 속이 부글거려도 참아야 되고 하면 또 쌓여가겠지요? 그럼 또 어느 순간에 가면은 또 터지겠지요?
음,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자, 시아버지야, 시작은아버지야, 뭐 수행가도 뭐 거리가 있고 수행도 모르고 뭐 그런 것을 몰라서 뭐 자기 생각이 갈대님에 대한 생각이 사실이라고 하는 착각 상태라고 치자. 근데 갈대님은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그런 경험도 있고 하니, 응? 그런 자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뭐라고 그러겠어요? 시작은 아버지가 만약에 가령 갈대님 입장에는 기분 나쁜 오해의 말씀을 많이 하실 수도 있죠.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어쨌든 그런 경우에 가령 그런 얘기는 할 수 있겠죠. 이제 뭐 결혼해서 한 30년 이상 같이 살고 그랬는데 뭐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 집이 내 집이지 뭐 친정이 내 집이라고 할 수 있나 이제 그런 상태인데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뭐 아들도 낳겠다, 딸도 낳겠다, 뭐 이제 뭐 꿀릴 거 없잖아요. 30년이나 살았는데 이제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뭐. 자, 그럼 할 말을 해도 돼요. 그걸 뭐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할 말이 되는데 단지 뭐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서운하다고, 어? 가령 그 말씀은 저를 몰라서 그런 거 오해하신 거라고. 응? 가령 저는 그렇지 않은데, 응? 사실 저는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응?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응? 자, 저쪽에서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빡빡 새긴, 우긴다면은 뭐예요? 어른이라고 계속 우기고 그런다면 뭐예요? 에이, 몰라서 그러니, 뭐, 에이, 에이. 그러면은 뭐 몰라서 그런 걸 뭐 같겠어? 응? 몰라서 빡빡 우기는 걸, 어른이라고 그런 걸 뭐, 그렇다고 뭐 맨날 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응? 그리고 가령 그것이 꼭 아주 심각한 문제다 그러면은, 그러면 남편하고 이야기해서 남편이 뭐 해결할 수도 있을 거고, 응? 지금 남편하고 그럴 입장에서는 갈대님하고 같은 입장 아니에요? 그리고 같은 이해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단지 시작은 아버지가 갈대님에 대해서만 뭔가 오해의 말씀도 하시고 뭔가 불편한 말씀을 하셔서 불편하다면은, 그런 불편이라면은, 에이, 뭐 이치를 몰라서 그 자기 생각을, 응?
예, 그렇죠.
그 생각 내가 그 생각대로라고 하는 착각 때문에 그런 건데, 뭐 모르는 사람은 뭐 갈바, 더구나 뭐 나이도 많고 뭐 어른은 뭐 갈바서 뭐 하겠어. 뭐 봤을 때나 그런 거지만은 몰라서 그런 거 뭐, 그 뭐 같겠어. 뭐 안 볼 때야 아무도 문제도 없는 건데 뭐. 뭐 오해해봤자 오해가 뭐 배 뚫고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러면 뭐 쌓일 거 없잖아요. 응?
저도 이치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점을 뭐라고 그러셔야지. 그 점을 점검하셔야지.
<laughs>
그러니까. 응?
예, 저도 이치를 몰라서 이치가 이렇게 알아지기가 힘들어서.
그런데 자, 이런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면 이것도, 아, 그렇구나라는 그런 착각이 될 수 있잖아요. 응? 자, 뭐 그런 착각이 또, 응?
아니, 아까도 제가 말씀, 예.
그런 착각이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더라도
예,
또 이런 자각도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날 테니 뭐 그렇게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이제 그, 안 일어나야, 그런 일이 안 일어나야 된다는 생각도 잘못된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 안 일어나야 된다는 것만큼 어리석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예,
일어날 것은 그냥, 그럼 비가 오면 안 되는데 하는 거와 똑같은 어리석은 생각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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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래서 막 터질 거는 터진 거예요. 저 뭐 터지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할 거 없어요. 그로 인해서 바로 이런 또 자각의 기회가 됐으니, 자각의 경험이 됐으니, 자, 그렇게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그런 경험이 시 작은 아버지한테도 기분 나빴을지 모르지만은 아, 내가 뭔가 진짜 오해를 했나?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어떤 되물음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경험이기도 해요. 만약에 꾹꾹 참고 아무 말도 안 하면은 정말 그렇다라고 그런 착각 상태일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시작은 아버지한테도 뭐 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 시 조카 며느리라고 그러나?
예,
응?
예, 그렇죠.
뭐 조카 며느리라고 그러나? 조카 며느리한테 험한 꼴을 당했다는 생각이 들지는 몰라도 그게 아니. 그런 경험에 의해서 자기 자신이 한번 돌아봐지는 그런 씨가 될 수 있어요. 그 당시에는 기분 나빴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니 갈대님이 꼭 어른한테 그래야 되지 않는다. 이것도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예,
자, 그래서 그것 또한 그냥 하나의 일어난 해프닝이었어요. 마음에 둘 거 없어요. 다. 그냥 다 어떻게 보면은 시작은 아버지는 지금 당장 어떤 자각이 일어나지 않다 하더라도, 응? 자, 그런 무한한 꼴을 보는 그런 경험에 의해서 자기 자신이, 아, 내가, 가령 내 생각이 잘못됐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자각이 날 수 있는 그런 원인 경험이 되어지는 거예요. 응? 그리고 갈대님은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가 일어났게 됐고, 그리고 뭔가 그런 자각이 됐다면은 바로 그런 경험이 있으니 이런 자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유로워지는 것이니 그때 시작은 아버지와의 어떤 그런 경험이 없어야 된다.
예,
아주 잘못됐다.
음,
아주 안 좋은 일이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누구든 다 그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자각이 있게 되고, 그러한 경험이 원인이 돼서 자각이 일어나게 되고, 시작은 아버지도 갈대님도, 자, 그럼으로써 각자의 자각에 의해서 각자가 자유로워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 지금 이 순간에 자각이 중요한 거지, 되돌아보고 잘했니 못했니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 그러함이 오히려 어리석음일 뿐인 거예요. 관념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갈대님이 시작은 아버지에게 큰 어떻게 보면은 자각의 원인을 줬으니 아주 좋은 일 한 거예요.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유, 예, 거사님 잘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 또 만약에 이제 갈대님이 정말 자각이 됐다고 한다면은 그런 거예요. 이 병 주고 약 주는 거예요. 씨도 심어주고 또 얼르기도 하는 거예요. 응? 뭐예요? 가령 막 전화를 해서, 아이고 작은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를 계속해서 오해하시고 저를 갖다가 잘못 이해를 하시고 저는 안 그런데 그렇다고 하시니까 제가 좀 그때 화가 나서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예?
예,
좀 사실 제가 좀 너무 억울하고 너무 화가 나서 그냥 그렇게 됐어요. 그렇지만 하여튼 제가 어른한테 좀 그런 것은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
뺨 때리면서 동시에 달래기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봐요, 할 말 다 한 거예요. 나를 하도 오해를 하고 나는 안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막 화가 나서 그냥 그렇게 됐는데, 예? 하여튼 어른한테 그런 것은 제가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할 말 다 하면서 또 풀어주기도 하는 거죠.
예. 아니, 그러니까 할 말, 이제 저희 남편 얘기는 할 말을 하는데 화를 내면서 얘기, 막 얼굴을 막, <laughs> 내 얼굴 보니까 깜짝 놀랐다 그러더라고요. 화가 나서 막 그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뭐 저도 그렇게 하고 나니까는 진짜 이렇게 지금 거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조곤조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되니까 뭐 화가 날 때는
아니 뭐 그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봐요. 오히려 작은 아버지한테는 자, 그러한 경험이 더 큰 씨가 되는 거예요. 조곤조곤 이야기했다는 뭐 상대방은 그냥 어떻게 보면은 별로 와닿는 경험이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무한한 꼴을 당해야 큰 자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할 말은 다시 할 말은 다 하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화를 내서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너무 오해를 하시니까
예,
너무 제가 안 그런데 그렇다고 그러시니까 제가 그냥 확 화가 났다라고 자 이렇게 할 말을 다 해요.
예,
응?
예,
그러면 어쨌든 그래도 어른한테 내가 그랬던 것은 그거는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할 말 다 하고 상대방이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이야기까지도 하면서도 자 그때 그러면 돼요.
예, 예, 음,
응?
예. 뭐 방법이 다 있네요.
뭐 이 세상에 봐요. 지혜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도 다 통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거사님 잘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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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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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